자, 안녕하세요. 원팀입니다. 오늘은 경기도 광주 양벌리에 나와 있습니다. 보시는 게 단지 모습이고요. 지금 총 세 개 동으로 지어져 있고 주차를 상당히 넓게 하실 수 있어요. 주차 공간도 많아서 세대당 두 대는 충분합니다. 단지 내 도로도 이렇게 넓은 모습이고요. 지금 저 앞에 보이시는 게 매양중학교라는 중학교인데요. 도보로 뭐 오 분에서 한 육 분 정도면 충분히 등교가 가능한 현장입니다. 오늘 보실 거는 일 층, 일 층? 네, 일 층 테라스 세대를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들어오시면 이쪽이 이제 전실 모습입니다. 왼쪽에 신발장 세 칸씩 이렇게 자리에 있는데요. 띄움 시공을 했기 때문에, 그리고 밑에 보시면은 센서 등이 들어와요. 그래서 밤에 이제 들어오셔도 충분히 편리하게 진출입하실 수 있습니다. 벤치식으로 돼 있어 가지고 어린 자녀가 있으셔도 이제 앉아서 신발 신으실 수 있게끔 지금 되어 있고, 오늘 보시는 이제 양벌리 신축빌라 같은 경우에는 엘디케이 구조입니다. 들어오시면 바로 오른쪽에 고급스러운 느낌의 거실 공용 욕실이 있고요. 세면대도 상당히 깔끔하고 거울도 크게 되어 있습니다. 안쪽으로 보시면은 이렇게 레인 수전 자리에 있고 샤워 공간이 이렇게 되어 있기 때문에 따로 분리되어 있기 때문에 상당히 편리할 것으로 보입니다. 일반 빌라는 조금 달라요. 바닥이 지금 포세린 타일로 다 마감이 되어 있어서 자재도 좀 고급 자재를 쓰신 것 같고, 자, 이쪽은 이제 주방입니다. 주방은 기역자 구조로 되어 있고 보시다시피 냉장고는 한 대 배치 가능하게끔 되어 있습니다. 한샘 제품을 이제 전부 다 사용하신 현장인데요. 상부장은 총 여섯 칸이네요. 여섯 칸 정도면 충분히 넉넉할 것 같습니다. 인덕션 자리에 있고 오른쪽으로, 그래요. 이렇게 다용도실을 이렇게 널찍널찍하게 뽑아야 돼요. 이렇게 안쪽으로 아예 지금 보시면은 김치냉장고, 스탠드형 김치냉장고 둘 수 있게끔 딱 해놓으셨어요. 그리고 왼쪽에 이쪽 공간으로 세탁기 배치하게끔. 그러니까 이게 사실상 여기 크기가 딱 실용적인 다용도실 크기입니다. 이렇게는 나와줘야 되는데 아닌데도 많고 해가지고.
자, 이쪽으로 보시면은 이제 식탁 자리. 식탁 자리는 딱 이렇게 두시는 게 제일 베스트입니다. 그리고 저쪽에 보시면은 이제 자작나무 같은 걸로 지금 마감해 두셨는데, 이게 일반 벽지가 들어갔거나 그랬으면은 조금, 예, 고급스러움이 덜했을 거고, 이 우드, 예, 느낌이 나니까 좀 더 따뜻한 느낌이 있습니다. 거실입니다. 거실 이렇게 되어 있고 넓습니다. 이쪽 소파랑 아트월 거리가 상당히, 예, 잘 나와서 넓게 잘 나와 있고, 이면창이에요. 이쪽에 하나, 이쪽에 하나, 양쪽으로 다 테라스 진출입 하실 수 있고, 시스템 에어컨 위에 자리에 있습니다. 이쪽이 이제 아트월 자리, 아트월 자리 양쪽으로 이쁜 등들이 자리에 있네요. 일 층 테라스 세대고요. 이렇게 나오시면은 기역자 구조로 되어 있어요. 이렇게 되어 있고, 기역자 구조로 딱 꺾으면은 지금 일부분을 텃밭을 꾸미셨어요. 텃밭으로 사용하시면 되게끔 이렇게 보시면 어, 되게 잘 자랐네요. 이따 저녁에 몰래 와야겠네요. 자, 이제 방들 한번 살펴볼게요. 안방입니다. 안방에도 시스템 에어컨이 자리에 있고요. 안쪽으로 보시면은 이렇게 드레스룸이 마련되어 있어요. 안방이 진짜 크게 나왔는데요. 여기 보니까 이렇게 돼 있고, 반대쪽으로도 한번 비춰드릴게요. 네, 이렇게 저쪽으로도 공간이 있어서 화장대 두셔도 좋고, 그리고 드레스룸 안쪽으로는 이렇게 두 분 옷 정도는 충분히, 예, 다 들어가겠습니다. 그리고 이쪽에 공간이 또 조그맣게 있어요. 스타일러를 뭐 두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이쪽은 부부 욕실입니다. 이렇게 변기랑 샤워기 파티션 돼 있어서 이렇게 나눠져 있고요. 세면대는 이쪽에 있습니다. 이렇게 깔끔하게 되어 있고, 환기창도 깔끔하게 되어 있습니다.
자, 안방 옆에 이제 두 번째 방입니다. 이 방은 크기가 성인분이 쓰시기에는 조금 작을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린 자녀분이 차라리 넓게 쓰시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이렇게 되어 있고요. 자, 마지막 세 번째 방으로 가보겠습니다. 지금 사무실로 쓰고 계셔가지고 이런 걸 두셨는데, 여기도 이제 두 번째 방과 거의 비슷 흡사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성인분이 쓰실 거면은 그냥 침대랑 컴퓨터 책상 정도가 딱 알맞을 것 같습니다. 컴퓨터는 또 있어야 되니까요. 자, 이렇게 오늘은 경기도 광주 양벌리에 있는 신축빌라를 안내해 드렸습니다. 일 층 테라스 세대였고요. 이제 분양가는 삼억 이천삼백과 삼억 삼천삼백 두 가지로 되어 있고, 영상 앞부분에 제가 자세한 내용들 올려드렸으니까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자, 감사합니다.